박지윤 이혼 최동석 아들 바보 진심, 미치게 귀여워 죽을 뻔. 케이비에스 전 아나운서 최동석이 아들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과시했다. 최동석은 구일 아들과 함께 보낸 인증샷을 공개하고 하루 종일 애들 케어하고 정신없어 내 일을 할 수 없지만 예전에도 그랬듯 아이들과 함께 있을 때 내 존재의 의미가 느껴진다. 다인이 교복 수선한 걸 찾고 뽑는 게 무섭다는 이한이를 달래는 순간에도 이 생명체들이 내 아이들이라는 게 너무나 큰 행복감을 주느라고 전했다. 이어 낮에 먹은 주꾸미 볶음 때문인지 정신없이 이리 뛰고 저리 뛰어서인지 갈증이 몰려오지만 세라메이트 한 잔 들이키고 또 이 매력 덩어리들이랑 부대껴봐야지라며 인친이 따님 살 많이 빠졌다고 해서 기분 좋았지만 건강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는 말에 더 기분 좋은 저녁. 모두들 오늘 밤은 행복했으면. 마침표 마침표이라고 적었다. 이와 함께 사진에서 최동석은 함께 차려 먹은 음식도 공유했고 집에서 이를 뺄까 말까 고민하던 내 새끼 미치게 귀여워 죽을 뻔이라고 반응하기도 했다. 최동석은 지난 이천구 년 케이비에스 삼십 기 입사 동기인 박지윤과 결혼, 슬하에 일남 일녀를 뒀다. 그러나 지난해 시월 제주지방법원의 이혼 조정신청서를 제출하고 결혼 십사 년 만에 파경을 맞았다.